다녀올게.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어김없이 파리바게뜨 알바를 가고 있습니다. 낮에는 엄청 더운데 아침 저녁으로는 엄청 엄청 쌀쌀하네요. 어, 진짜 이때 컨디션 조절 잘 못하면은 감기 걸리기 딱 좋겠어요. 무사히 알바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오늘 목표는 꼭 편집을 마무리해서 업로드까지 하는 게 목표입니다. 찍어놓은 건 많은데 편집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계속 못하고 있는데 오늘은 꼭 알바 끝내고 집에 가서 편집을 할 거예요. 이제 일요일 알바를 끝내고 집에 가면은 유일하게 마음 편하게 쉴 수 있는 날이어서 그냥 쭉 퍼지거든요, 몸이. 근데 음, 그러지 않고 편집을 완성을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봬요. 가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알바가 끝났습니다. 아, 너무 힘들었어요. 아, 오늘은 낮에도 좀 쌀쌀하네요. 얼른 집으로 가겠습니다. 안녕. 오전 알바 무사히 마쳤습니다. 음, 아침에는 제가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못 찍었는데 제가 어제 아침에 파리바게뜨 출근하면서 분명히 오늘 안으로 영상 편집하고 올릴 것이다. 업로드까지 얘기했나요? 영상 편집까지는 얘기했던 것 같아. 아무튼 그렇게 할 거다라고 제가 말을 했는데 알바 끝내고 집에 와서 한 오후 네 시부터 잠이 들었던 것 같은데 그때부터 쭉 잤어요. <laughs> 와, 정말 너무 피곤했나 봐요. 그래서 뭐 편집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했어요. 근데 이제 너무 많이 잠을 자서 그런가? 아침에 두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회사에 있는 비상약을 먹고 지금 다시 기운이 솟았습니다. <laughs> 원래 오늘은 열한 시 반까지 하는 건데 삼십 분 더 연장을 했어요. 제가 약간 손, 이렇게 손 다치는 거에 굉장히 좀 예민하거든요. 다른 데는 다쳐도 별로 감흥이 없는데 제가 손 다치는 거는 굉장히 예민한데 여기에서 일을 하, 시작하고 나서 가끔씩 이제 일이 많으면 도와드리고는 하는데 약간 목재 회사다 보니까는 무거운 것도 많이 들고 날카로운 것도 많아서 손에 다칠 일이 많아요. 그래서 아, 조심한다고 해도 상처가 생겨서 굉장히 마음이 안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오후에 수업이 있기 때문에 얼른 집에 가서 쉬고 수업을 가겠습니다. 저는 지금 수업을 가고 있습니다. 수업 끝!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지금 알바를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업 세 개 연속으로 있는 날. 귀여워. 도착했습니다. 오늘 제가 점심을 못 먹어서 저기 김밥 한 줄 샀어요. 여기에서 후다닥 먹고 수업 준비를 할 겁니다. 수업 끝났습니다. 어, 지금 시간은 여덟 시가 넘었어요. 원래 제 수업 시간은 일곱 시 오십 분까지인데, 음, 어떻게 수업 끝내고 스트레칭까지 하니까는 여덟 시가 훌쩍 넘었어요. 제 수업 스타일이 약간 좀 질척거리게 <laughs> 늦게 끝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아무튼 저는 오늘 수업이 끝났으니까 얼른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어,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유치원 수업하는 날이에요. 벌써부터 두려워요. 제가 저번 주에 눈이 안 좋아서 눈이 너무 아파서 안경을 쓰고 수업을 했는데 제가 안경 쓴 걸로 한 시간 내내 떠들어서 수업 진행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저 진짜 저번 주에 수업하다가 울 뻔했어요. 혼자 힘으로는 어떻게 통제가 안 돼서 아, 오늘 또 그럴까 봐. 오늘 아직 눈이 다 낫지 않았는데 그냥 렌즈 끼려고 렌즈 갖고 왔습니다. 아, 여기가 유독 힘들어요. 아무튼 오늘도 무사히 제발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배가 엄청 많이 불었네.
왜? 일로 와. 겁쟁이. 내가, 내가 맨날 밥 주는데 아직도 무서워? 배가 많이 불었네. 나 갈게. 많이 먹어. 저는 지금 수업을 하러 왔고요. 지금 잠깐 공원에 들렀습니다. 아. 무사히 유치원 수업이 끝났습니다. 아, 저번 주에는 진짜 진짜 힘들었거든요. 수업 자체가. 근데 오늘은 또 아이들이 말을 잘 들어줘서 무사히 끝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또 다음 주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제 얼른 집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무릎이 너무 아파서 한의원에 가려고 합니다. 아, 이게 심상치 않아요. 너무 아파요. 지금 침을 맞고 있습니다. 너무 오랜만이라서 아팠어요. 어, 바로 집 앞에 되게 좋은 한의원을 찾았어요. 음, 솔직히 초진 비용이 조금 비싸긴 한데 만 천 원 나왔거든요. 비싼 편이죠? <laughs> 기본적으로 불부항이라고 해가지고 불로 이렇게 부항하는 거, 근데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안마기도 있어가지고 찜질하고 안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여자 선생님이에요. 아, 여자 선생님이어서 정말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침 세기도 적당해요. 아무튼 전체적으로 다 괜찮아요. 아주 좋은 한의원을 찾았습니다. 아주 만족스러워요. 어, 저는 지금 회사에 막 도착했어요. 어제 한의원에서 침 맞고 부항 뜨고 했더니 몸이 노곤노곤해져서 또 일찍 잠들었어요. 오늘은 섬에 들어갑니다. 영종도. 시간이 좀 애매해서 오늘도 집에 들렀다가 수업을 갈 거예요.
알바 끝냈습니다. 저는 지금 거의 다 집에 왔어요. 오늘 점심은 뭘 먹을지 고민이 되는데요. 아니 근데 제가 지금 등이 너무 아픈데 제가 어제 한의원에서 불로 하는 부항을 떴는데 아 이게 개운한 느낌보다는 너무 몸이 아파요. 어, 뭔가 두드려 맞은 듯한 느낌이에요. 부항이 원래 이런 느낌인 건가? 좀 이상해요. 아무튼 오늘 점심 재료를 한번 사러 가보겠습니다. 저는 집에서 푹 쉬다가 지금 수업 가는 길입니다. 집에서 깜빡 잠이 들었어요. 낮잠을 잤어요. 수업 장소 도착했습니다. 수업 끝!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 주간 쉬었던 댄스 학원을 가는 날입니다. 사실 너무 피곤해서 안 가고 싶은데 돈을 냈기 때문에 너무 아까워서 수업을 갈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집 바로 저희 집 옆에 옆에가 무슨 지붕 개량공사? 그런 거를 해가지고 저희 집을 시야를 가리더라고요. 가뜩이나 잘 안 보이는데 거기까지 시야를 막아버려가지고 약간 지금 살고 있는 집에 정이 조금 떨어졌어요. <laughs> 아, 마음에 드는 구석이 하나도 없어. 제가 이 영상 말고 이제 제가 어떻게 해서 청년주택에 들어가게 됐는지 그 영상을 남기려고 하는데 어, 잘 선택하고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견본주택을 이틀 정도에 걸쳐서 보라고 시간을 주는데 잘 선택을 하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잘 선택을. 저는 이제 선택할 수 있는 번호가, 제 대기 번호가 끝에서 열 번째여가지고 남아있는 주택이 없기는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전 다세대 주택을 들어가고 싶어 했는데 아무도 저 선택할 때까지 선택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 개이득 이러고선 선택을 했는데 선택을 안 한 거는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laughs> 우리 모코 보고 싶어.
수업 끝! 저는 지금 수업을 끝내고 댄스 학원에 가는 중입니다. 이쪽으로는 처음 와서 길이 낯설어요. 아, 진짜 프리랜서가 되고 나서 이곳저곳 진짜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댄스 수업을 다 받았고요. 지금 집에 가는 길입니다. 집에 가서 또 내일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얼른 씻고 내일 필요한 준비물을 챙기고 그리고 얼른 자겠습니다. 허허허허허. 어, 오늘 오랜만에 수업을 받았더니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아 근데 one day라고 해가지고 하루 안에 안무를 다 배우는 수업인데 제가 그런 one day에는 너무 약해가지고 <laughs> 약간 습득력이 조금 빠르지가 못해서 살짝 헤매긴 했는데 그래도 오랜만에 땀 흘리고 춤추니까는 기분은 좋았어요. 모코가 저를 기다리고 있을 테니 얼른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랜만에 댄스 수업을 받았던 여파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허벅지에 근육통이 <laughs> 저는 뭔가 근육통이 생길 때마다 조금 아파서 힘든 것도 있는데 기분은 좋아요. 왜냐하면 제가 열심히 했다는 증거거든요, 이게. 근육통이. <laughs> 그래서 아무튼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스케줄을 말씀드리면 파리바게뜨 알바 갔다가 수업을 갔다가 또 수업을 합니다. <laughs> 안녕. 학생이 만들어줬어요. 귀엽죠? 둘이 결혼할 거예요?
네.
<laughs> 귀여워. 진짜 언제 결혼할 거야?
크면요.
크면요? <laughs> 귀여워. 수업 끝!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파리바게뜨 알바를 가고 있어요. 아침엔 춥네요. 지금 반팔 입었거든요. 아침 추워요. 제가 어제 아침에 이 영상을 찍으면서 금요일날 수업을 받고서 근육통이 생겼다고 말을 했는데 이 허벅지에 알이 생겨가지고 지금 양쪽에 걷기가 상당히 불편해요. 약간 배웠던 안무가 앉았다 일어나는 안무가 많았어가지고 그 여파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약간 걷기가 조금 불편할 정도인데 뭐 그래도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알배김 즐겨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알바를 끝냈고요. 집에 가는 길이에요. 세 개의 과자점에 들러서 과자들을 샀습니다. 아무튼 얼른 저는 집에 가서 씻고 휴식을 취하겠습니다.